안녕하세요, 난희원입니다. 오늘은 십일월 삼일 여러분께 송정 내촉 소개해드립니다. 어, 이곳이 전시회장으로 영상과 사진을 어, 같이 보여드리니까 양해해 주시고요. 어, 송정 내촉 이후에 전시회 영상도 보여드리겠습니다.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송정 내촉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어, 길이는 십이 센티미터, 이 폭은 영 점 칠 정도입니다. 현재 내촉입니다. 가격은 이십삼만 원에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보시다시피 아주 건강한 송정 내촉입니다. 아, 여기가 지금 아이티센터에서 여러분께 어, 목소리가 잡음이 많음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영상을 계속 찍기가 불편해서 사진 메카트도 첨부해서 올립니다. 보시고 전화나 문자 주시고 계속해서 뿌리 보여드리겠습니다. 건강한 송정 뿌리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난희원입니다. 지금 제가 서울 양재동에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새순 나는 사장님 부부님도 와 계십니다. 네, 우리 사장님 소개해드립니다. 아, 오늘 너무 멋지시죠? 멀리서 한번. 어야, 멋진 우리 사장님. 네. 지금 난희원에 이렇게 판매 코너가 준비되었습니다. 여러분 오셔서 난희원 판매 코너도 구경하시고요. 지금부터 사장님 따라다니면서 어제 황금컵에 주인공이 되신 분의 난초도 구경하고 여러가지 전시회 작품 설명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네, 어저께 황금컵의 주인공이신 난초 소개받으러 사장님을 한번 따라가 보겠습니다. 네, 대상 한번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어떤, 어떤 게 대상입니까? 아, 예.
어엿하게 잘생겼네요.
대상입니다. 태왕입니다. 단엽중투 태왕. 이렇게 예쁘게 키우신다고 고생 많이 하셨을 것 같습니다. 홈 하나 없이 아주 완벽한 태왕 대상 보고 계십니다.
이어서 여기 전시된 작품들 어, 천천히 몇 개 여러분께 마저 어, 찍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저는 서울 양재동 아트센터 한국춘란협회 전국대회에 와가 있습니다.
내, 내 바다.
아, 바나다.
나내 바다.
나네 바나다. 나네 바나다.
네, 나네 나네 바나다.
바나다.
당은 뭐다를 붙였어?
모임, 당, 모임의 당이잖아요.
아,
모임, 지기.
어디 뭐 국민이 막.